안녕하세요. 인덕션 요리하는 남자입니다. 오늘은 인덕션을 이용한 냄비밥을 해볼 텐데요. 우선 냄비밥을 하기 위해선 계량컵이 필요한데요. 계량컵은 이백 밀리리터 용량이면 충분하고요. 밥을 할 때 계량컵 한 컵이 일 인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냄비밥 할 때 물과 쌀의 비율은 일 대 일이 적당한데요. 쌀의 상태가 건조하냐 습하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는 있지만 보편적으로 일 대 일이 맞답니다. 그럼 이 인분 기준으로 냄비에 쌀 두 컵을 넣고 씻어주세요. 쌀 씻는 팁을 하나 알려드리면 쌀을 씻을 때 거품기를 사용하면 손쉽게 씻을 수 있어요. 그럼 냄비에 쌀 두 컵, 물 두 컵을 넣고 인덕션레인지 십 단으로 끓여주세요. 냄비 뚜껑이 들썩이면서 달그락거리면 인덕션 레인지를 낮춰줘야 해요. 인덕션 레인지를 낮출 땐 사 단으로 낮추고 십팔 분쯤 끓여주면 되는데요. 그럼 냄비밥이 되는 동안 냄비밥 하는 법 정리해 볼게요. 냄비에 쌀 두 컵, 물 두 컵, 인덕션레인지 십 단으로 가열, 냄비가 끓기 시작하면 인덕션레인지 사 단으로 낮춰 십팔 분 끓이고 십팔 분 후 오에서 십 분 뜸들이면 맛있는 쌀밥 완성! 맛있는 쌀밥이 완성되었네요. 요즘엔 대부분 전기밥솥을 쓰시지만 저는 매일매일 냄비밥을 해먹는답니다. 급할 때 알아두면 유용한 냄비로 밥하기 잘 기억해 두시길 바랄게요. 그럼 인덕션 요리하는 남자의 냄비로 밥하는 법 여기서 마칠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.